네, 안녕하세요. 쌤파파의 주식이야기입니다. 예, 오늘은 삼월 이십팔일 일요일이고요. 어, 오랜만에 이제, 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난주 제가 한 사, 오일 정도를 영상을 못 올렸어요. 그죠? 뭐 주말까지 합해서 사, 오일 정도를 영상을 못 올렸었는데, 어떤 그 이제 개인적인 일 때문에 지방에 잠깐 다녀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매매했던 내용에 대해서 복귀 영상은 없고요. 또 대신 이제 우리가 내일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 내일의 관심 종목 영상을 기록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일곱 종목 정도를 뽑아봤고요. 어, 그 종목들을 우리가 이제 금요일날 나왔던 섹터 안에서 관심 종목을 편입을 시켜봤습니다. 그 섹터가 뭐뭐가 있었나 한번 크게 한번 구성 내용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이제 조선 기자재 관련주 해서 또 섹터가 나왔었고요. 두 번째 이제 신규 주택 공급 공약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그 외에 이제 건설, 철강, 뭐 우주항공산업, 마켓컬리 뭐 이런 종목들이 있었죠. 아, 그 이런 섹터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가장 강했던 섹터들 안에서 관심 종목을 또 추려봤고요. 그 종목들은 태웅로직스, 보광산업, 피씨엘, 뭐 바이오로그디바이스, 휴니드, 한국조선해양, 현대미포조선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간략하게 뭐 한 두 종, 아니, 두 개의 섹터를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은, 어, 첫 번째 이제 조선, 조선 기자재 관련해서 섹터가 나왔는데요. 어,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그 컨테이너선에 대한 수주에 대한 이슈 때문에 큰 상승들이 나왔습니다. 현대미포조선, 한국조선해양, 뭐 삼성중공업, 뭐 대우조선해양 이런 종목들이 있죠. 두 번째 이제 해운 관련주, 수에즈 운하 사고로 인해서 물류대란, 그리고 또 운임 급등에 따라서 그런 수혜 기대감 때문에 큰 상승들이 나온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에이치엔엠, 뭐 대한해운, 팬오션 이런 종목들 뭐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키지는 않았지만 어, 이런 큰 테두리 안에서 또 강한 종목들을 또 편입을 시켜봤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은 아니지만 또 이제 강했던 섹터들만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 중에서 또, 또 가장 강했던 그 리모델링, 인테리어 관련해서 시멘트 레미콘 관련주들이 있었습니다. 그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가 신규 주택 공급에 대한 공약을 발표를 하면서 관련주들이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예.
뭐 시멘트 레미콘 관련해서는 보광산업, 아시아시멘트, 또 건설 관련해서는 지에스건설, 뭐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케이씨씨건설 이런 종목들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섹터들을 설명드려 봤고요. 어, 관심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태웅로직스라는 종목입니다. 예, 이 종목은 음, 태웅로직스 이 종목은 종합물류 관련해서 관심 종목을 편입을 시켜봤고요. 어, 석유화학 제품 운송 주력, 삼 차 물류 선도업체로 부각, 이런 이슈가 어, 정리가 됐습니다. 상한가 종목이고요. 이십구 점 구팔 퍼센트, 거래대금은 이천오백이십구억입니다. 이천오백이십구억. 자, 이 종목을 박스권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런 박스권을 그려봤고요. 어, 복귀 영상이 없어서 제가 좀 천천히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런 박스권을 <clears throat> 돌파를 하는, 그죠? 거래량 박스도 한번 그려보고, 차트, 일봉 차트 상에서도 이렇게 박스를 그려봤습니다. 이런 박스권을 돌파를 하는 이 박스권 안에서는 상단부와 하단부, 그죠? 어떤 규칙적인 저항과 지지받는 모습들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박스권을 돌파를 하는 강한 거래대금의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그 거래대금은 이천오백이십구억이라는 제가 바로 앞전에 말씀드렸죠. 그런 강한 대량 거래대금이 나왔습니다. 이 캔들 안에서 자, 요 종목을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는 이 장대 캔들 안에서 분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상단선과 하단선을 찾아봤고요. 그 상단선은 음, 육천팔백이십 원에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 육천팔백이십 원. 또 하단선은 육천사백십 원. 자, 상단선과 하단선을 그어봤고요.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이 일봉 안에서, 일봉 캔들 안에서 분봉 차트를 보시면은 상단선 저항과, 그죠? 이런 저항, 또 저항과 또 돌파 후 지지받는 모습들. 다시 한번 이 상단선을 돌파를 하는 집중되는 거래량, 그죠? 어, 이 분봉 차트 안에서 상단선과 하단선에서도 저항과 또 지지받는 모습들을 꾸준하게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것도 저장하고요. 어, 주말에 이것도 어, 이제 메시지로, 문자 메시지로 질문을 주신 분들이 몇 분이 계셨습니다. 예. 기존의 구독자분들이 아닌 또 새로운 분들이 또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질문을 남겨주, 남겨주셨었는데요. 어, 상단선과 하단선에 대해서 어떤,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또 이렇게 많으셨습니다. 제가 설, 잠깐 설명을 다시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난 과거 영상들을 보시면 그런 내용들이 꾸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상단선 위에서 주가가 시작을 한다면은, 그죠?
이 상단선 위에서 주가가 시작을 한다면은 이 상단선은 지지받을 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자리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어, 이런 자리들이 또 이렇게 투매가 쭉 나와줬을 때 반등을 노릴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상단선 밑에서 주가가 시작을 한다면은 이 상단선은 저항의 자리가 될 것이고 하단선은 또 지지받을 수 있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예. 그렇다면 우리가 상단선 밑에서 주가가 시작을 한다면 어디서 매매를 해야 되겠어요? 여기서 매매를 해야 되겠죠? 혹은 상단선 밑에서 주가가 시작을 하고 돌파하는 모습을 본 다음에 지지받는 구간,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하지만 또 이제 상단선 위에서 주가가 시작을 한다면은 상단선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단선과 하단선에 대해서는 이런 지지와 저항의 자리들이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자리들을 한번 공부해 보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상단선, 하단선에 대해서 지지와 저항의 근거 하에 한번 선을 그어봤고요. 자, 이런 자리 내일도 한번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저장. 다음 종목 보광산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 이제 시멘트, 레미콘 관련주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가 신규 주택 공급 공약을 발표를 하면서 어, 관심 종목을 편입을 시켜봤고요. 등락률 이십구 점 구일 퍼센트, 거래대금은 팔백오십구억입니다. 팔백오십구억. 상단선을 육천오백오십 원, 하단선을 육천백오십 원 구간에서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상단선, 하단선 저장. 자, 이 상단선, 하단선 일봉 차트 안에서의 분봉 차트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분봉 차트입니다. 삼분봉 차트. 자, 오전장 어떤 저항의 모습들, 또 돌파 후 지지받는 모습들, 이게 하단선에 물리고 있죠. 또 하단선 그 위에 이제 상단선을 돌파를 하는 집중되는 거래량의 모습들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강한 거래대금으로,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를 해야만 하는 이런 상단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천오백오십 원, 육천백오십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찾아봤습니다. 자, 이 상단선 위로 종가가, 요 기준봉의 종가, 상한가 자리죠. 이 자리가 상한가 위로도 이런 강한 무거운 매물대의 자리들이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 존재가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만큼 첩첩산중 넘어야 할 산들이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고, 또 강한 저항의 자리들이 어, 우리 이제 기준봉 위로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아직 어, 시세 초입에 와 있는 상황이지만 그 위로는 또 강한 저항의 자리들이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피씨엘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도 어, 박스권을 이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죠? 이 박스권 상단부에 대해서 그런 강한 윗꼬리들 자리들이 분명히 보이고 있죠. 그죠? 규칙적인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박스권 하단부에서도 지지받는 모습들이 또 규칙적으로 보이고 있고요. 자, 이 종목은 피씨엘은 어, 그 약 육억 원 규모의 이제 의료기기 등을 공급 계약 체결을 했다. 이렇게 이슈가 정리가 됐습니다. 뭐 큰 금액일 수도 있고, 뭐 작은 금액일 수도 있고, 하지만 이제 이런 차트 상황, 차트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어떤 이러한 주가의 흐름 상황에서 이런 호재가 작용이 됐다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의미를 부여를 하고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봤습니다. 음, 뭐 그 전 거래량에 대해서는 분명히 뭐 작아요. 그죠? 이 거래 대금에 대해서는 이만큼 거래 대금이 터진 반면에 또 이런 작은 거래 대금이 나왔습니다. 그 거래 대금이 약 사백이십삼억이고요. 등락률 이십 점 구일 퍼센트. 어떤 이 박스권 정고점을 돌파를 했고, 그죠? 이런 무거운 자리들을 돌파를 했다라는 그런 의미 안에서 관심 종목을 편입을 시켜봤고요. 그렇게 강한 종목은 아닙니다. 그죠? 우리는 또 이제 강한 종목들, 강한 기준봉들을 우리가 선별해 가면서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어, 잠깐 제가 이제 그 기준봉, 강한, 어, 기준봉, 또 관심 종목을 편입을 시키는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제 매매를 하다 보면은 급등주도 매매를 하고, 그리고 또 시가갭 매매도 하고, 또 투매 매매도 하고, 다양한 매매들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매매들이 유혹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우리가 이제 과연 어떤 매매 스타일, 어떤 매매 방법으로 매매를 해야 되냐, 공략을 해야 되냐, 그 종목을 판단을 내려야 합니다. 그 당일날 매매하기 전에. 어, 그래서 그런지 이제 너무나도 이제 매매를 하고 싶은 종들이 상당히 많죠. 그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우리가 이제 항상 설, 그, 요렇게 잠깐 뭐 보광산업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태웅로직스? 예, 태웅로직스. 제가 이제 피씨엘 요 종목을 띄워놓고 하니까 피씨엘을 두고서 말씀드린 것 같아가지고 그냥 요 다음 순서 피씨엘 두고 창을 열어놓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거랑 전혀 무관한 내용입니다. 제가 따로 이제 번외로 설명을 드리는 내용들이에요. 제가 주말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메시지를 남겨주셔가지고 어, <laughs> 무슨 일이 있냐 걱정이 됩니다. 뭐 다양한 내용들의 이렇게 어떤 안부 메시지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들인데, 많은 매매를 해도 결국 돌아오는 우리의 이제 어떤 결과, 깨달음은 어떤 이런 박스권을 돌파를 하는, 어, 강한 거래대금의 기준봉 매매입니다. 이런 기준봉 매매를 차근차근 하나하나 우리가 이제 작은 수익으로 이, 삼 퍼센트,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수익으로, 어, 벌어가다 보면은 알아서 이십이 일, 한 달, 한 달이 지난 후에, 어, 분명 우리의 계좌를 보면은 빨갛게 물들어 가 있을 겁니다. 차근차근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를 계속 누적을 시키면서 벌어가다 보면은 우리의 계좌는 분명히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을 겁니다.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들입니다. 이 결론은 매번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가 이제, 어, 정확한 종목들을 선별해서 또 대동매매하지 않고 또 우리가 매매 원칙 안에서 매매를 한다면은, 음, 분명히 그 우리가 이제 우리의 수익이 안정되는 계좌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차근차근 이렇게 배워가시면서, 어, 다음에 나올 아주 좋은 기준봉들을 눈에 계속해서 익혀가는 겁니다. 어, 계속해서. 그러면 그때그때마다 경험을 통해서 매매를 하고 있고 우리가 또 수익을 얻고 계속 순환을 해서 나가서 꾸준하게 계속 평생 매매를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별 다른 거 없어요. 예. 꼭 이렇게 좋은 종목들, 또 무리하지 않은 종목들, 그리고 우리가 또 일관된 어떤 매매 방법에 대해서만 계속 꾸준하게 이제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수익은 계속 누적이 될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모든 건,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모든 건 어떤 이제 이런 박스권을 돌파를 하는 강한 거래대금에 그리고 또 강력한 이슈가 있으면 더 좋겠죠. 그죠? 그리고 또 정고점을 또 돌파를 했으면 더 좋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어, 모든 건 이제 기준봉에 입각해서 매매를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이제 제가 그 메시지로 받아왔던 내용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너무 오래 설명을 드렸네요. 그래서 이제 관심 종목을 빠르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피씨엘은 음, 이십 점 구일 퍼센트 등락률에 거래대금은 사백이십삼억입니다. 상단선을 사만 오천, 사만 육천 원 잡아볼까요? 사만 육천 원, 사만 육천 원. 자, 하단선을 사만 삼천구백 원.
자, 저렇게 해서 상단선과 하단선을 만들어 봤고요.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음, 하단선에서 이런 저항과 돌파 후 지지받는 모습, 상단선에서 저항과 돌파 후 지지받는 모습들이 꾸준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종가는 사만 팔천 원에서 마무리가 됐고요. 이 종목을 제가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상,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어, 어떤 차트 구조적인 부분에서 이런 돌파를 하고 이런 저항의 자리들을 꾸준한 저항의, 저항의 자리들이 보였고 그 저항을 돌파를 했고, 많이 아쉬운 부분들이 어, 지난 거래대금에 비해서 상당히 어, 작았다. 이런 부분들. 이렇게 거래대금 쭉 나와줬더라면은 뭐 이런 종목들 매매하기 쉽습니다. 매매하기 쉬운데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네요. 자, 이것도 저장하고 다음 종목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도 분명 이 기준봉 위로도 강한 거래대금, 아니 강한 저항의 자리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단기적인 어떤 박스권 안에서 또 거래대금이 나왔고 또 전고점을 돌파를 했고 그런 자리를 근거해서 관심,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봤습니다. 근데 이 종목이 제가 이제 관심 종목을 편입을 시켜놓고 잠깐 시간의 현재가를 보니까 음, 단일가 종가를 보니까 이천이십오 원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정규장 보통장에서는 이천백이십오 원인데 사 퍼센트라는 사 점 칠 퍼센트 등락률이 나왔네요. 마이너스 사 점 칠 퍼센트. 어, 거래량 또한 사십사만 팔천 주의 거래량이 나왔고요. 이 종목을 어떻게 넣을까요 말까요? 넣을까요 말까요? 어, 요거는 그냥 공부하는 차원에서 저도 이 종목을 매매를 한번 좀 비중을 적게 해서 매매를 한다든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종목 좀 시간의 단일가에 좀 등락, 등락률이 좀 컸습니다. 사 점 칠일 퍼센트. 자, 대신 상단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이천이십 원. 그죠? 하단선은 천구백십오 원. 자, 상단선, 하단선을 그어 봤고요. 어, 상단선에서는 이런 지난 과거의 일봉 차트, 어, 이런 윗꼬리들을 자리가 보이고 있고요. 그죠? 예. 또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 이 하단선에서도 이런 강한 눌림목의 자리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또 상단선을 돌파를 하는 또 집중되는 거래량의 모습들도 찾아볼 수가 있었고요. 자, 이것도 저장하고 공부할 수 있는 종목으로 한번 편입을 시켜봤습니다. 피씨엘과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이 두 종목은 한번 비중을 아주 작게 혹은 또 공부할 수 있는 종목으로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또 다음 종목 휴니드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을 제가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킬까 말까 시킬까 말까 이 종목도 그랬는데, 음, 방산주입니다. 이 종목이요. 그죠? 지난주 이제 북한 이슈가 있었죠. 어, 북한 이슈가 있어서 이제 관심 종목 편입이 된 종목이고요. 어, 거래대금은 천삼백사십삼억, 등락률 십구 점 육오 퍼센트, 상단선을 칠천구백사십 원, <coughs> 하단선을 칠천육백 원. 자, 이렇게 해서 상단선과 하단선을 그어봤고요. 자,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하단선에서 돌파 후 지지받는 모습들, 또 하단선과 하단선을 돌파를 하는 또 집중되는 거래량, 상단선의 저항의 자리들, 그죠? 상단선을 지지받는 모습들. 자, 이렇게 해서 종가는 팔천이백팔십 원에서 마무리가 됐고요. 자, 이 종목도 이제 제가 어, 이제 관심 종목을 편입을 시키고 이슈를 정리를 하는데, 방산주, 전쟁 관련주하고 또, 어, 제약 관련주, 그죠? 전염병 관련주, 이런 종목들은 조금 우선순위에서 빼놓습니다. 왜냐면 그 당일날 강하게 혹은 전날 저녁에 당일날 하루 안에 나오는 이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만큼 변동성도, 변동성도 크게 올라, 올라줘야만 하는 상황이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매매하기 힘든 그런 변동성의 흐름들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전쟁 관련, 또 전염병 관련 이런 종목들, 갑작스러운 종목들이죠. 그죠? 나 내일 모레 대포 쏜다. 나 내일 모레 뭐 구제역 때문에 돼지가 열 마리가 죽을 거를 미리, 미리 안다. 이런 거는 우리가 잘 모르는 것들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전쟁 관련, 북한 이슈들, 혹은 또 이제 전염병 관련 이런 종목들은 좀 상당히 제가 우선순위에서 좀 빼놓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대신 이제 거래대금들이 풍부한 종목들은 그 다음날 어떤 짧은 구간 안에서 수익을 만들거나 혹은 이제 비중 관리 잘 해서 이제 매매를 하곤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매매하자고요. 다음 종목은 한국조선해양. 자, 이 종목도 어 이제 그 자회사 현대중공업 아시아 소재 선사로부터 약 육천삼백칠십억 규모의 컨테이너선을 다섯 척이라는 어, 다섯 척이나 이제 수주했다는 이슈가 나오면서 관심 종목 편입을 시켜봤습니다. 자, 전고점을 또 이렇게 강하게 돌파를 하는 강한 거래대금의 장대양봉 기준봉이 나왔습니다. 그죠? 자, 상단선을 십이만 팔천육백 원, 하단선을 십이만 오천삼백 원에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
자, 상단선, 하단선. 잠깐, 어, 수급 볼까요? 한번. 그죠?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들어왔고, 보험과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뭐 다양하게 또 기관 매수세가 충분히 들어왔습니다. 이런 뭐 양매수 뭐 괜찮죠? 그죠? 이런 종목들 수급주 매매만 잘 매수 자리에서 매매만 걸린다면은 묵직하게 올려주는 것들이 또 이렇게 수급주입니다. 또 때로는 비중도 어 많이 실기도 하고요. 그렇게 해서 매매를 하는 종목들이 수급주 매매인데요. 자, 이 종목도 어 기준봉 어 고점 종가 위로도 강한 저항의 자리들이, 저항의 자리들이 분명히 지난 과거로부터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죠? 자, 다음 종목은 현대미포조선. 자, 이 종목도 어 이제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컨테이너선 수주 관련해서 어 그런 이슈 안에서 관심종목 편입이 됐고요. 전 고점을 돌파를 하는 강한 거래대금이 나왔습니다. 자, 등락률 십 점 이일 퍼센트, 거래대금은 팔백육십, 팔백육십팔억, 상단선을 육만 이천이백 원, 하단선을 육만 팔백 원 네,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 자, 상단선, 하단선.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 상단선 저항과 돌파 후 지지받는 모습들, 하단선 강한 거래량이 동반되어야만 하는 이런 자리들, 이렇게 해서 상단선, 하단선에 대해서 그어봤고요. 일봉 차트에서도 이렇게 잠깐 보시면은 음, 상단선에서 지난 과거의 윗꼬리들, 하단선 지지받는 모습들, 저항의 자리들, 그죠? 육만 이천이백 원, 육만 팔백 원 이렇게 해서 상단선과 하단선을 찾아봤습니다. 자, 저장. 자, 벌써 이제 관심 종목 한 일곱 종목 설명을 드렸는데요. 복귀 영상 없이 약 이십 분이 넘어갔습니다. 이십삼 분 정도가 영상, 어, 분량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요. 우리가 또 내일, 어, 다음 주 또 화이팅 할 수 있는 매매 뭐 기다려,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 내일도 즐거운 매매, 어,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